자, 노인 경로당, 네, 경로당 대항 제기차기 우리 국수천막 앞에서 지금부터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열네 개. 자, 우리 열네 개 경로당, 네, 경로당, 경로당별 제기차기 선수 다섯 명입니다. 선수 다섯 명. 경기는 국수천막 앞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안내해드립니다. 각 경로당별, 아, 세 명인가요? 다섯 명이 아니고, 네. 경로당별 제기차기 국수천막 앞에서 지금 진행합니다. 선수는 세 명입니다. 네, 다섯 명이 아니고 세 명 출전해 주시면 됩니다.
다시, 다시, 다시 해봐.
뭘 다시 하라고?
어.
오통 화이팅!
오통, 오통.
자, 그리고 우먼 월드컵, 우먼 월드컵 결승전, 결승전 경기 한 시, 네, 한 시에 진행합니다. 열 통 대 사 통, 열 통 대 사 통 결승 경기. 네, 잠시 후 한 시에 진행됩니다. 선수들 미리 출전 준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한 시에, 한 시에 오늘 이 차 경품